첫 번째 동작, 오른발부터 앞으로 세 발자국 걸어갑니다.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사이드 터치. 왼발부터 다시 껍질로 세 발자국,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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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치. 카운트 하겠습니다. 원, 투, 쓰리. six, s 두 번째 동작, 피치한 오른발, 오른쪽으로 사이드 터치, 두개더 터치, 사이드 터치, 투게더. 발 내려놓고요. 다시 오른쪽으로 바이 스텝. 오른발, 사이드, 왼발 비하인드, 오른발 사이드, 왼발, 투게더 터치로 박아갑니다. 카운트 하겠습니다. 1, 2, 3, 4, 5, 6, 7, 8 r 세번째 문자 터치된 왼발로 똑같이 사이드 터치, 투게더 터치, 사이드 터치, 투게더. 다시 왼쪽으로 아이스텝 왼발 사이드, 오른발 비하인드, 왼발 사이드, 오른발 투게더 터치로 마감합니다 다음 하겠습니다. 원, 투, 쓰리, 포, 파, 식스, 세븐, 에이. 네 번째 동작, 터치된 오른발로 케이스 테이프를 해볼게요. 방향 전환하는 케이스 테이프입니다. 오른발, 오른쪽 대각선 방향, 코드, 다시 30분 방향, 왼발, 두개더 터치. 다시 왼발 지자리로 갈 때, 오른쪽 3시 방향을 보면서. 오른발, 투게더 터치. 오른발, 오른쪽 대각선 방향으로 백. 왼발, 투게더 터치. 왼발 다시 제자리로 포드. 오른발, 두게더 터치로 마감합니다. 카운트 하겠습니다. 5 6 7 8 풀카운트 하겠습니다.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